우와. 마시면 안 되는 거죠?
약간 음료수 같은데요, 지금?
안녕하세요. 가치 있는 쇼핑,
풍성한 장바구니
가치 in my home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랜덤 박스는 무엇일지 빨리 열어보고 싶네요. 짜잔.
우와.
세탁세제인가요?
어우, 느껴지시죠 지금?
아, 오프닝부터 산뜻하네요.
맞아요. 오늘의 주인공 7단계 딥 클린 파워 세탁을 도와주는 슈퍼 클리너가 왔습니다.
좋은 세제로 세탁한 옷만큼 기분 좋은 건 없죠.
오늘의 가치 in my home 메디세이프 딥클린 세탁세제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치하우스의 호스트 주방남입니다. 오늘은 세탁세제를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바로 짜잔!
오,
메디세이프 세탁세제입니다. 이게 세탁세제 같은 경우에는 온 가족의 옷에 닿는 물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잖아요. 이 친구의 성분을 읽다 보니까 이거 쓸만한 이유가 가득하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식물유래 계면활성제, 그리고 베이킹소다, 거기에 과탄산 소다와 더불어서 EM 효소의 작용으로 세탁력 및 표백력을 높였대요. 이 중에서도 EM 효소가 들어갔다는 게 굉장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EM 효소가 뭐냐면 미생물이에요. 자연을 정화하고 유용한 물질을 합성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미생물인데 그걸 넣어놨다는 거죠.
와,
거기다가 우리가 왜 향이 나는 오일들을 가끔 스트레스 받으면 많이 바르잖아요. 편백수 오일, 카모마일 오일, 호호바 오일, 유칼립투스 오일 이런 애들로 향균력은 높였으나 피부 자극은 최소화를 시켰다는 거죠.
좋은 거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좋은 것들만 들어간 게 바로 이 메디세이프 세탁세제인데요.
그러니까요.
얘로 한번 제가 세탁을 직접 해볼게요. 오, 향이 좋다.
오.
궁금하다.
네, 여러분 방금 이 메디세이프 세탁세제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건조기까지 돌려서 한번 말려봤는데 향이 진짜 좋습니다.
아, 저도 맡아보고 싶네요.
아까 진짜 뭐 카모마일 오일, 유칼립투스 오일, 호호바 오일, 뭐 다양한 오일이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향
섬유유연제가 필요 없겠네요.
그러니까요.
자체가 되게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자연스러워서 계속 맡고 싶은 그런 향이 있죠. 그리고 거품이 그렇게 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생분해성이 높아서 환경 부담을 최소화시켜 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오.
요즘 안 그래도 진짜 환경에 대한 그런 이슈가 나날이 심해지고 있는데 세제 하나를 쓰더라도 이렇게 환경을 생각할 수 있는 세제를 쓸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맞죠?
거기다가 자, 요렇게 대용량으로 구비해놓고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사면 오래오래 쓸 수 있으니까 걱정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가치인 마이홈 메디세이프 딥클린 세탁세제 에이프릴 플로럴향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영상으로 보니까 이거를 안 열어볼 수가 없겠네요. 자, 제가 한번 부어볼게요.
우와.
오.
마시면 안 되는 거죠?
약간 음료수 같은데요, 지금?
향 진짜 좋다.
진짜. 그냥 섬유유연제 같아요.
이건 세제 향이 아닌데요? 그 섬유유연제 향이 더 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피부 진정에 좋은 에센셜 오일을 넣었다는 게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
뭔가 의외로 세제 한번 잘못 바꾸면 트러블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게다가요, 이 세제가 6대 균주에 대한 항균력 테스트도 완료를 했고요. 한국의료시험연구원에서 PM1.0 극초 미세먼지 세척력까지 테스트도 완료를 했습니다. 오늘의 가치인 마이홈 메디세이프 딥클린 세탁세제였습니다. 여러분의 가치로운 생활에
추천합니다! 요리조리 보고서! 안녕!